10월은 결실의 계절입니다. 결실의 달입니다. 여러분, 열매를 우리가 먹게 됩니다. 사과, 배, 포도, 많은 열매들을 가을에 먹게 되는데, 자, 이 결실을 보면서 우리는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뭡니까? 농부의 수고입니까? 여러분, 이 결실을 보면서 농부의 수고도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입니다. 성경에도 두 가지가 다 나와요. 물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기쁨으로 그 곡식단을 거두어 드리라. 농부의 수고, 그게 없으면 결실이 없다. 근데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오늘 읽은 말씀이에요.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그리고 하나님이 적당한 해를 주지 않으시면 결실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농부의 수고가 먼저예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예요? 농사를 지어도 마찬가지인데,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인생의 결실도 마찬가지예요. 인생의 결실이, 신앙의 결실, 가정의 결실이 내가 수고해서, 내가 열심히 일해서 벌어먹고 산다. 그것도 맞지요. 근데 그것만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가 없어요. 우선순위에서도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냐, 울며 씨를 뿌리는 게 먼저냐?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예요. 그걸 모르는 기독교인은 그 사람에게는 하나님의 결실이 없어요. 여러분, 결실할 때쯤에 여러분 비가 오지 않고 또 결실을 위해서 하나님이 해를 주지 않으시면 농부의 수고가 헛되다. 파수꾼의 경성함이 헛되다. 집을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 성경은 두 가지 다 나오지만 제일 먼저가 뭐냐? 인생의 결실을 위해서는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비를 주지 않으시면, 해를 주지 않으시면, 하나님이 지켜주지 않으시면 그 농부의 수고가 헛되고 그 인생의 수고가 헛되다는 거예요. 전도서에서는 그걸 많이 가르쳐요. 네가 해 아래 수고하는 것이 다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모든 것이 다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것이 누가 수고 안 하냐? 모든 사람이 수고를 해요. 근데 왜 결실이 없습니까? 우리 인생의 마지막에 결실이 있어야 되는데 다 원하지만 결실이 다 있지 않아요. 근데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결실을 주시는 방법이 있어요. 말씀에 순종하고 너희가 은혜를 위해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결실을 주신다. 그래서 오늘 읽은 말씀의 13절에 따라서 합시다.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첫 번째 길은 뭐냐? 하나님 말씀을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을 잘 순종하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말씀 순종. 그러니까 예수님과 우리의 비교를 보면 포도나무와 가지, 선한 목자와 양, 주인과 종, 신랑과 신부, 이게 다 예수님과 나 사이의 비유의 말씀이에요. 포도나무와 가지의 비유도 열매를 맺는 길은 예수님 안에 거하고 말씀이 우리 안에 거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러니까 구약이나 신약이나 하나님의 은혜로 결실하려면은 말씀 순종이 최고야. 하나님 말씀 안 듣고 결실이 됐다는 건 들어보질 못했어요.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내려주시고 결실하게 하시고 이른 비를 주시고 늦은 비를 주시고 햇빛을 주시고 은혜의 햇빛을 통해서 결실이 얻게 하는 거예요. 거기 오늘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리라 그랬어요. 본문 13절 읽어봅니다. 내가 오늘 시작. 내가 오늘 너희에게 명하는 내 명령을 너희가 만일 청종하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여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섬기면 여호와께서 너희 땅에 이른 비 늦은 비를 적당한 때에 내리시리니 너희가 곡식과 포도주와 기름을 얻을 것이요. 뭐 하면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 그리고 모든 것에 곡식과 포도주를 결실을 주시겠다고 그랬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그래서 누가 복이 있는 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 3절에 보면 말씀을 읽는 자, 듣는 자, 그 말씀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하나님 말씀 잘 순종하는 자가 복을 받는 거예요. 귀를 막고 자기 생각을 따라서 사는 사람, 귀를 막고 세상을 따라 사는 사람들은 결실이 없어요. 자기 열심히 노력하고 많은 수고를 했으나 자기 인생의 결론을 보면 결실이 없어요. 결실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할 때 하나님의 결실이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열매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예요. 이른 비와 늦은 비, 따라합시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뭐냐? 곡식을 파종할 때 비가 와야 돼. 이게 이른 비야. 그리고 곡식이 성장할 때 마지막에 늦은 비가 와야 그 비를 먹고 열매를 맺는 거예요. 근데 우리 신앙의 인생도 마찬가지예요. 이른 비가 있어야 되고 성령을 받아야 되고, 이른 비는, 늦은 비는 뭐예요? 우리가 또 주의 일을 할 때, 결실할 때 성령을 받고 은혜를 받아야 결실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는 농사꾼의 가장 중요한 하나님의 축복이야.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내게 주소서. 저도 목회할 때 늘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른 비 우리 교회가 부흥이 되고, 또 늦은 비 하나님 다시 한번 비를 내려주셔서 결실하게 해 주옵소서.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있어야 파종하고 결실하는 거예요. 근데 아무리 수고를 했는데 비가 내리질 않아. 농사 헛짓는 거예요. 비가 오지 아니하고 해가 오지 아니하고, 또 어떤 때는 그런 거예요. 농사 지어본 분은 알지만 늘 농사 지은 다음에는 병충해가 있고 태풍이 올라와. 저는 이것은 우리 인생의 태풍과 이런 병충해는 인생의 고난이에요. 많은 고난이 있어요. 결실을 그냥 내버려 두지 않아요. 태풍이 와서 낙과하게 해요. 익을 때쯤에 병충해가 돌아서 떨어져요. 병충해를 물리치고 또 마지막에 결실해서 태풍을 이겨내야 수확의 기쁨이 있듯이, 성경에 보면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 이른 비도 주시고 늦은 비도 주시고 곡식과 포도주의 결실을 주시겠다고 하셨어요.
농사꾼의 수고는 그 다음이에요. 우리가 애를 키우고 또 우리가 열심히 장사하고 또 우리가 열심히 직장 다니고 또 목회를 열심히 하고, 그건 그 다음이야. 그거 안 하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그거 했다고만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걸 하나님의 결실이라고 그래요. 따라합시다. 하나님의 결실. 그리고 하나님의 결실을 얻는 것이 은혜요, 축복이에요. 히브리서 4장 16절. 히브리서 4장 16절. 4장 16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아멘. 한 번 더 시작. 그러므로 긍휼하심을 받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고, 말씀에 순종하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그런데 우리에게는 태풍이 몰려오고 병충해가 돌고 결실을 앞두고 많은 어려움이 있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인생에 때를 따라 돕는 은혜예요. 따라합시다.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그게 기도예요. 그게 기도입니다. 말씀에 순종하며 나아갈 때 이른 비와 늦은 비도 주시고, 그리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갈 것이니라. 2차 대전 때 여러분이 아는 것처럼 큰 상륙작전이 있었어요. 전 세계 전쟁을 뒤집어 놓은 노르망디 상륙작전. 우리나라에는 무슨 상륙작전이 있었어요? 인천 상륙작전이 6.25의 판세를 완전히 뒤집어 놓은 거예요. 지다가 허리를 끊어놨죠. 인천 상륙작전을 통해서 허리를 끊고 이번에는 우리 대한민국이 북한을 쳐들어가는 길이 생긴 거예요. 상륙작전 중에 인천 상륙작전보다 몇십 배, 몇백 배 큰 게 노르망디 상륙작전. 독일을 완전히 무너뜨렸던 상륙작전이 노르망디 상륙작전. 여러분, 그때 미국에는 아이젠하워, 영국에는 우리 이 믿음의 사람들이 처칠이 기도하는 거죠.
인천 2차 대전 세계사에 보면은 이 노르만디 상륙작전의 성패가 전쟁의 성패를 가름하는 것인데, 독일이 먼저 첩보를 알아냈어요. 독일은요, 막강한 군대였어요. 첩보전이 능하고 노르만디로 상륙한다는 걸 알아냈어요. 독일 첩보원들이 알아내고 미리 준비하기 위해서 다 준비하는데, 그러면 배에서 내리다가 다 죽는 거예요. 정보가 샜다는 거는 배에서 내리다가 많은 군인이 죽고 실패하는 거예요. 그 당시에 유명한 게 미국과 영국의 모든 지도자들이, 대통령들이 사이렌을 울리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기를 요청했어요. 기도하자. 우리 젊은 자녀들이 나가서 많은 손해를, 죽임을 당하지 않고 이길 수 있도록 기도하자. 하나님 앞에 기도하자. 우리는 준비했지만 이거 준비한 것이 성공할 수 있는지 없는지 모른다. 하나님이 아신다. 기도했어요. 사이렌을 울리고 우리나라 6월 6일 현충일 때 사이렌 울리고 묵념하듯이 미국과 영국은 기독교 나라니까 막 기도했어요. 근데 놀라운 일이 벌어진 거예요. 독일의 비행기들이 떠서 상륙하는 연합군의 항공모함이라든지 상륙정을 다 쳐서 부숴야 되는데 안개가 자욱이 껴있는 거예요. 상륙하는 그날까지 안개가 걷히지 않는 거예요. 그 안개가 없었으면 비행기가 떠서 다 초토화 시켜야 되는데 안개가 끼니까 비행기가 못 뜨니까 상륙작전이 시작이 된 거예요. 처칠의 회고록에 나오는 얘기예요. 여러분, 인생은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하나님의 결실이 있는 거예요. 인간이 수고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인간이 노력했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돼요. 제일 먼저는 뭐냐? 오늘 신명기 11장에 있는 것처럼 너희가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하나님이 무슨 비를 주신다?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곡식과 포도나무에 열매를 맺게 해주신다. 우리 인생의 결실도 마찬가지예요. 사업도 마찬가지고 자녀도 마찬가지고 우리들의 앞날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말씀에 잘 순종하는 거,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잘 지키는 사람, 다니엘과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처럼 고난과 어려움 속에서도 계명을 지키는 사람, 우상 숭배하지 아니하고 계명을 지키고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그 길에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셔서 곡식을 얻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또한 우리에게는 수많은 어려움이 있어요. 태풍이 몰려옵니다. 우리 인생에 병충해가 몰려와요. 여러분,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기도하셔야 돼. 초대교회 때부터 지금까지 신앙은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것과 은혜 받기 위해서 기도하는 것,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이 열매 맺게 해주신 거예요. 그러니까 초대교회 사도들이, 12사도들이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가 부흥이 됐어요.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그러니까 앉은뱅이가 일어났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막 회개하고 3,000명이나 돌아왔어요. 교회가 3,000에 부흥이 되니까 일이 얼마나 많아져요. 사도들이 교회 일이 많아졌어요. 과부들을 돌보고 병든 사람 돌보고 그러면서 뭘 안 해요? 말씀과 기도 시간이 없어지는 거예요. 말씀 읽고 기도하는 시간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돼요? 궁핍해지는 거예요. 곤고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들이 말씀과 기도 생활하기 위해서 일곱 집사를 세운 거예요. 교회를 운영하기 위해서, 자기들이 교회를 운영하기 위해서 일꾼이 없으니 봉사의 일에만 매달리고 말씀 읽는 시간도 없고 기도하는 시간이 없으니까 어떻게 돼요? 영적인 결실이 없는 거예요. 그걸 깨달는 말씀이 사도행전에 나오는 거예요. 말씀과 기도에 전념하리라. 그래서 루터 칼빈은 성경 읽고 기도하는 걸 매일 일과로 놨어요. 일과, 하루에 매일 해야 된다. 1시간 이상 해야 된다. 성경 읽고 기도하고. 요한 웨슬레는 출석을 불렀어요. 새벽에 나와서 성경 읽고 기도하고 하루의 시작을, 우리 인생의 시작을 말씀으로 하나님의 결실을 보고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나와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기도하는 시간, 말씀과 기도 시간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은혜의 수단의 시간이에요. 어떤 사람들은 그러죠. 걷는 게 기도라고 그러고 뭐 일하는 게 기도라고 그러고. 여러분, 그건 천주교예요. 천주교의 수도사들이 그런 거예요. 노동하면서 기도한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기도 안 하는 사람들이 숨 쉬는 것도 기도다, 집안일하는 것도 기도다, 노동하는 게 기도다. 여러분, 기도는 그런 게 아니야. 기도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며 정한 시간을 가지고 기도하는 게 있어야 늘 기도가 되는 거예요. 정한 기도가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아버지를 부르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부르짖는 시간이 있어야 돼요.
근데 그거 목사들이 그걸 가르쳐요. 목사, 뭐 관상기도라. 여러분, 관상기도는 천주교 거야. 왜 기독교가 천주교를 따라가냐고. 관상기도한다고 그래. 촛불 켜놓고 그걸 보고. 여러분, 그건 절간의 기도예요. 절간식 기도는 촛불 켜놓고 그걸 보면서 자기가 생각하는 게 기도예요? 아니야. 말씀을 읽고 하나님을 부르는 게 기도야. 그러니까 노동이 기도라고 하는 거는 그거는 거짓된 중세의 천주교 사상이야. 우리 감리교는 그런 얘기하면 안 돼. 기도는 하나님 말씀을 읽고 새벽 기도처럼 말씀 읽고 그리고 은혜의 보좌 앞에 나가서 손을 들고 기도할 때 하나님 역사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교회가 그래 연합이 되고 흩어져서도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으면서 일해야 하나님의 가정에 열매가 있고 직장에 열매가 있고 사업에 열매가 있고 우리 인생에 열매가 있는 줄로 믿습니다. 말씀과 기도로 열매 맺는 거예요. 사도행전서 찾아봅니다. 우리의 신앙이 사도행전 7장에 가서 보니까 4절, 6장 4절 보겠어요. 6장 4절 시작. 우리는 오로지, 시작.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하니, 다시 한번 시작. 기도하는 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따라합시다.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초대교회가 말씀도 잊어버리고 기도도 잊어버리고 교회가 부흥하니까 분주하기만 하고 그 열매가 없는 거예요. 공허한 거예요. 오로지 기도하는 일과 말씀 사역에 힘쓰리라. 이 선언은 교회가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말씀과 기도 사역이 최우선이고 우리 인생의 최우선도 말씀과 기도로. 그래서 신명기에는 뭘 약속해요? 말씀에 순종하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곡식과 포도나무에 열매를 주시리라. 할렐루야. 그리고 은혜의 보좌 앞에 너희가 담대히 나와라. 은혜의 보좌 앞에 너희가 기도하며 나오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자, 오늘 10월 초하루 결실의 계절입니다. 저는 결실이 인간의 결실이 아니라 하나님의 결실을 얻으려면, 이런 제목으로 오늘 설교를 했어요. 하나님의 결실을 얻으려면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라는 걸 깨닫고, 하나님 말씀을 청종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를 주시고, 너희가 은혜를 받기 위하여 은혜 보좌 앞에 나와서 기도하면 하나님이 때를 따라 은혜를 주시고 승리하게 하시고 낙과되지 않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리라 약속하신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이 말씀과 기도 생활을 통해서 열매를 맺는 건 언제부터 일어난 일이에요? 초대교회 때부터. 예수님 오시고 초대교회 때부터, 아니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기 전부터도 구약에 하나님이 모든 신앙인들이 말씀을 통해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받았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은혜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셨고, 그래서 구약과 신약의 모든 사람들이 그 인생의 결실하고 사역의 결실하고 교회가 결실이 있고 나라의 결실이 있는 거는, 그거는 하나님의 은혜요 말씀과 기도로 얻는다고 가르쳐주고 계세요. 야고보서 5장에 보면 이 일을 위해서 너희가 길이 참으라 그러셨어요. 야고보서 5장 7절이에요. 같이 읽습니다. 5장 7절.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형제들아, 주께서 강림하시기까지 길이 참으라. 보라, 농부가 땅에서 나는 귀한 열매를 바라고 길이 참아 이른 비와 늦은 비를 기다리나니. 자, 마지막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은 길이 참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길이 참으라. 다시 길이 참으라. 그러니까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받는 방법은 신명기 11장에 나와 있어요. 말씀을 통해서 말씀을 잘 순종하면, 그리고 오늘 들은 말씀에 순종하겠습니다. 오늘 들은 말씀이 뭐예요? 하나님이 주신 말씀은 말씀으로 이른 비와 늦은 비를 받고 은혜를 받기 위하여 기도하며 은혜 보좌 앞에 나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이른 비와 늦은 비의 은혜와 함께 병충해와 태풍 속에서도 수많은 어려움 속에서 은혜 받게 하시고 열매를 맺게 하시고, 마지막으로는 길이 참아야 된다. 열매를 맺을 농부는 길이 참아야 된다. 그래서 저는 하나님의 결실은 세 가지가 필요하다. 말씀, 기도, 인내. 이 세 가지가 우리 10월 1일 월삭을 드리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에게 주시는 거예요. 따라합시다. 말씀, 기도, 인내. 다시 한번 시작. 말씀과 기도로 여러분 열매 맺으시고 길이 참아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누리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